여러분, 뉘앙스 성공 스토리 혹시 보셨나요? 제 수업을 들으면 여러분 개월수 차별로 효과가 아주 두드러져요. 그래서 수강 후기에 보면은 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한 달에 여러분 평일반은 총 10번의 수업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7회차, 8회차 때부터 수강생분들이 후기에 이렇게 써주세요. 정말 미드랑 넷플릭스에서 들려요. 보여요. 에일린쌤이 수업 시간에 가르쳐주셨던 표현이 진짜 많이 나와요. 이게 여러분 가장 빠른 효과고요. 그다음 두 번째부터는 이제 여행입니다, 여러분. 여행을 갔을 때, 에일린쌤이 가르쳐줬던 표현 뿐만 아니라 정말 단어장 무한 반복해서 녹음했던 표현들, collocation 표현들이 나도 모르게 나왔는데 원어민이 영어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자연스럽게 티키타카가 됐다. 영어로. 그게 또 이제 두 번째 후기고요. 가장 많이 나오는. 그 다음 세 번째는 회사에서 우리 직장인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인증샷을 많이 보내주세요. 이메일 인증샷입니다. 선생님, 이렇게 영어 이메일을 보냈는데 3시간 만에 답장이 왔어요. 정말 답장 느리던 친구인데 3시간 만에 답장이 왔고, 선생님 이번에는 이메일 답장으로 웃음 표시해줬어요. 라는 이렇게 인증샷, 이메일 인증샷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십니다. 영어 면접 성공, 여러분 미국 해외 인턴 취업, 그 다음에 정말 가기 힘들다는 그 어려운 외항사 취업, 다 저의 뉘앙스로 영어하기에서 저와 함께 우리 직장인 대학생분들이 이룬 성공 스토리입니다.